2번 문제입니다. 정다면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했습니다. 자, 1번 정 12면체와 정 20면체의 모서리의 개수는 같다 그랬습니다. 자, 정 12면체의 모서리의 개수 몇 개죠? 30개죠. 정 12면체의 모서리의 개수 30개입니다. 정 20면체의 모서리의 개수도 30개죠. 자, 그러니까 맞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2번 각 면의 모양이 정오각형인 정다면체. 자, 각 면의 모양이 정오각형인 정다면체 뭡니까? 요거 정12면체죠. 정12면체예요. 자, 그거의 꼭지점의 개수 30개예요? 아니에요. 몇 개죠? 20개죠. 자, 그러므로 틀렸죠. 자, 3번 보겠습니다. 각 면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진 다면체를 정다면체라고 한다. 뭐 요거 자체는 맞는 얘기인데 여기에 하나가 더 추가돼야죠. 이 얘기만으로는 부족해요. 뭐가 또 있어야죠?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 요것이 같아야 합니다. 요 얘기가 추가되어 있어야죠. 이 얘기만 떨렁 나오면 안 돼요. 요 두 가지가 다 만족이 됐을 때 각 면이 모두 합동이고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은 다면체를 우리는 정다면체다라고 하는 거죠. 그 두 가지가 다 나와야 되는데 한 가지만 언급되고 있으니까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자, 4번 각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인 정다면체가 뭐죠? 요거요. 정사면체, 정12면체, 그리고 정팔면체. 자, 얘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틀렸죠. 자, 5번 정다면체의 종류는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12면체, 정14면체, 정20면체 뿐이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맞네요. 맞아요? 정14면체가 있습니까? 없죠. 그리고 뭐가 빠졌죠? 정육면체 다음에 정12면체 사이에 정팔면체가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안 나오고 엉뚱하게 얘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틀렸죠. 자, 옳은 것 답은 1번이 되겠네요.